여성성가대 귀한 찬양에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이 시간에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의 삶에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조금 특별한 의미를 갖습니다. 성경에서 발견하는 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에 대한 정의는 홍해를 건넌 경험을 함께한 사람들이다라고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단순히 혈연이나 또 지역이 같은 민족의 개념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경험이 같고 또 그 경험을 토대로 한 하나님을 향한 고백이 같아서 하나의 이름으로 불려진 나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같은 경험을 했다고 해서 모두 다 같은 결과로 이어지지는 않았습니다. 모든 민족이 홍해를 건너는 경험을 했는데 모든 민족이 목적지인 가나안으로 들어가진 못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가나안에 들어갔고 어떤 사람들은 광야에서 삶의 마지막을 맞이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만 들어갔고 나머지는 모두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전자, 즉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 경험을 토대로 출발했고 나머지는 그 경험 안에서만 머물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홍해를 건너게 하신 그 이유가, 그리고 우리를 홍해 앞에 서게 하신 그 이유가 무엇인지를 깨달았고 다른 사람들은 그 이유를 찾아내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를 찾아내려는 노력이 있었고 다른 사람들은 홍해를 건넌 그 경험과 상황에만 집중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만나고 또 그들에게 홍해를 건너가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의 마침표가 아니라 시작점이었습니다. 홍해를 가르시고 그것을 통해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고자 하시는 것이 있었고 또 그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왔을 때 440여 년간 노예 생활이 끝난 기쁨으로 가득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셨고 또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디로 인도하셨습니까? 홍해 앞으로 인도하셨습니다. 눈앞에 홍해를 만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두 가지 반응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당황스러움이었고 하나는 두려움이었습니다. 하나님 말씀 따라서 가라고 하시는 대로 가고 있는데 그곳이 하필 홍해였다면 누구나 당황스러웠을 것입니다.
또 오늘 함께 읽진 않았지만 1절과 2절 말씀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원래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으로 가는 길은 지중해 해안길을 따라서 가면 됩니다. 그 길로 가면 빠르게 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길로 잘 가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방향을 돌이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13장에 보면 그 길을 사용하지 않게 하신 이유가 그곳에는 블레셋 민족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그들과 다투게 될까봐, 그리고 그들과 싸우게 되면 무서워서 백성들이 다시 애굽으로 돌아간다고 할까봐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인도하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 길을 피해서 먼 길로 돌아왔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하필 그곳이 홍해였던 것입니다. 북쪽으로는 지금 블레셋이 자리 잡고 있고 남쪽으로는 끝없는 사막이 있습니다. 서쪽에는 도끼가 바짝 오른 바로와 애굽의 군대가 쫓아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쪽에는 홍해가 있습니다. 가나안으로 가는 것이 목적이라고 한다면 여기로 오는 것은 바람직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쩌다가 도망쳐 나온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따라왔습니다. 그런데 그곳이 홍해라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두렵고 당황스러웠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건 하나님의 실수가 아니라 분명한 계획과 이유가 포함된 인도하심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 상황을 통해서도 가르쳐주고 싶으신 것이 있었습니다. 홍해를 가르시는 것 자체가 목적이 아니었고 또 그들을 어려운 상황에 몰아두시는 것 자체가 목적이 아니셨습니다. 이 과정 속에서 그들에게 원하시는 것이 있었고 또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것이 있었습니다. 당황스러울 때, 두려울 때, 견딜 수 없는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는 그 순간을 어떻게 지나가야 하겠습니까? 홍해 앞에 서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무엇을 원하셨을까요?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세 가지 함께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두려움을 붙잡지 말고 하나님을 붙잡아야 합니다. 홍해 앞에 섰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앞에 인정하고 싶지 않은 상황들이 펼쳐졌습니다. 애굽의 부대가 뒤를 쫓아오고 있었습니다. 이 부대를 만나는 순간 계산할 것도 없이 모두 다 죽게 됩니다.
강력한 애굽의 군대, 그 중에서도 선발된 병거 600대, 그리고 그 뒤에는 모든 병거가 따라오고 있었습니다. 지금 이들은 무려 430년 동안 그들의 힘 앞에 굴복해왔고 제압당해왔습니다. 저 무시무시한 군대와 맞닥뜨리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누구보다 이스라엘 백성들 스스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저 군대와 만나게 되면 이건 싸움이 아니고 그냥 몰살당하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누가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어쩌면 당연한 반응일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두려움을 느끼는 것 자체가 문제는 아닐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문제는 그 두려움 때문에 그 순간에 하나님을 잃어버린 것이 문제였습니다. 당황스러워서 두려워서 하나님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13절 말씀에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모세를 통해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믿느냐, 우리가 무엇을 의지하느냐는 내가 가장 두려운 순간에 어쩌면 확인이 됩니다. 내가 두려울 때, 위협을 느끼거나 막막할 때 내가 무엇을 의지하고 있는지가 확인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두려움을 이겨내는 믿음을 가지라라고 선포하셨습니다. 두려움의 대상을 바꾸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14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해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가만히 있을지니라 라고 번역된 부분을 영어 성경에서는 평화를 붙잡으라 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두려움 앞에서 믿음이 흔들리고 있는 지금 다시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을 붙잡고 그 안에서 은혜를 누리고 다시 소망을 가지라라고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순간은 우연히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계획하셨고 이끌어오신 상황이었습니다. 14장 4절 말씀에 보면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게 하리라라고 이미 이 상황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바로의 군대가 쫓아올 것이라는 것을 먼저 그들에게 알려주셨던 것입니다. 애굽의 군대가 너희들을 쫓아올 것이고 그래도 내가 너희들을 지켜줄 것이며 내가 그들에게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줄 테니 내가 선포한 대로 가라라고 이미 말씀해 주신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말씀 듣고 그대로 나아왔고, 그런데 이미 알려주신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그 눈앞에 맞닥뜨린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도 잃어버렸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도 흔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4절에서 말씀을 들었고 그래서 8절에서 말씀하신 대로 나아왔는데 눈앞에 두려운 존재들이 다가오자 약속의 말씀을 붙잡지 않고 두려움에 떨고 있는 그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어쩌면 우리도 이 홍해와 같이 스스로 건널 수 없는 문제들을 만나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경제적인 문제일 수도 있고 예상치 못한 관계의 문제일 수도 있고 질병이나 진로의 문제, 또 자녀의 고민일 수도 있습니다. 그 상황에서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것도 두 가지라고 생각했습니다. 두려운 문제를 계속 붙잡고 있던지 아니면 우리의 힘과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붙잡던지 선택은 우리의 몫입니다. 어려움이 어려움으로 남아있고 두려움이 두려움으로 남아있는 것은 이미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어려움과 두려움으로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문제를 계속 보면 우리는 두려움으로 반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문제 앞에서 계속 나를 바라보게 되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스스로의 모습에 더 큰 좌절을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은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때 바라보아야 할 것은 눈을 들어서 우리를 지켜주고 계시고 우리의 앞길을 예비하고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소망의 시작점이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골리앗 앞에서 두려움을 붙잡지 않고 골리앗을 묵상하지 않고 하나님을 붙잡았습니다. 다른 모든 이스라엘 군사들은 두려움을 붙잡고 있을 때, 그래서 다 도망가고 우물쭈물하고 있을 때 다윗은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가지고 골리앗 앞에 맞설 용기가 생겼습니다. 다윗 앞에도 분명히 골리앗이 똑같이 크게 보였을 것이고 강하게 보였을 것입니다. 다윗이 보는 골리앗의 크기는 다른 병사들이 보는 골리앗의 크기와 똑같았습니다. 그렇지만 다윗에게는 하나님이 더 크게 보였습니다. 그래서 달려나가서 싸울 수 있었고 싸웠기 때문에 이길 수 있었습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모든 순간에 나와 함께 계심을 인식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순간에 하나님을 붙잡지 않으면 두려움만 붙잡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불러내실 때 그들에게 요구하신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지금부터 너희들 앞에 두려운 상황도 있을 것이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 같은 순간도 맞이하게 될 수 있는데 그 순간에도 너희를 불러내고 건져내고 지켜주고 있는 나 여호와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을 기억하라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삶에도 어려운 순간에, 두려운 순간에, 아픔의 순간에 상황과 환경에 가리워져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하나님을 붙잡는 믿음을 놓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실수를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어떠한 아픔 속에서도 숨겨주신 은혜를 기대하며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붙잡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도록 잠잠해야 합니다. 빙점이라는 작품을 쓴 일본의 소설가 미우라 아야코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20대 때 폐결핵을 앓았고 그 후유증 때문에 척추골량이라는 병까지 얻었습니다. 평생을 휠체어와 침대에서 보내신 분입니다. 이분이 즐겨 암송하던 본인이 직접 쓴 시가 있습니다. 그 시의 제목은 아프지 않으면이라는 시입니다. 아프지 않으면 드리지 못할 기도가 있다. 아프지 않으면 듣지 못할 말씀이 있다. 아프지 않으면 접근하지 못할 장소가 있다. 아프지 않으면 우러러 뵙지 못할 얼굴이 있다. 아프지 않으면 나는 인생일 수 없다라는 시입니다. 참 위로가 되는 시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리고 또 우리들을 홍해 앞에 세우시는 이유도 이와 같다 생각했습니다. 우리를 아픔 가운데 머무르게도 하시고 어려운 상황을 지나게도 하시는 이유는 우리가 그곳에서 아파하고 어려워하는 것을 기대하셔서가 아니라 그 상황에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경험하게 해 주시려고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는 것이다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승리하고 내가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그 승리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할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내 눈으로 나를 바라보는 것 아니라 하나님의 눈으로 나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순간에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불평과 감정에 사로잡혀서 함부로 판단하고 함부로 반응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순간에 함부로 판단하고 함부로 비난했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저주했습니다. 왜 우리를 이끌어내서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차라리 애굽에서 애굽 사람의 노예로 사는 게 여기서 죽는 것보단 낫겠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 불평을 들은 하나님께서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함부로 이야기하지 말고 너희들의 부족한 판단으로 함부로 단정짓지 말고 잠잠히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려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잠잠히 가만히 있으라는 것은 육신적인 의미로 아무것도 하지 말고 멈춰 있어라가 아닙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간을 가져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지금 두려움 때문에 불평과 원망 가운데 있지 말고 생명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의 임재 안으로, 하나님의 말씀 안으로 들어오라는 은혜로의 초청이었습니다. 그러면 그때 너희를 위해서 싸우실 이미 일하고 계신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홍해는 그들의 힘으로는 절대로 건널 수 없습니다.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건널 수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잔꾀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가능한 일이라는 것을 너희들이 잠잠히 나의 일하는 것을 기대할 때 내가 너희에게 일하리라 라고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그 자리에 있던 어떤 사람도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실 것이라고 생각도 하지 못했습니다. 인간적인 판단으로 그들이 선택했다면 이제 바로 앞에서 무릎 꿇고 빌었던지 싸우다가 죽었던지 이 두 가지 결과밖에 없습니다. 어떤 선택을 하든지 거기서 그들의 모든 인생이 끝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완전히 다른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두려움 때문에 우왕좌왕하지 않고 함부로 비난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준비하고 계획하신 전혀 다른 가장 선한 인도하심과 자유함을 예비하고 계셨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 시인의 고백처럼 아프지 못하면 듣지 못할 말씀이 있습니다. 또 두려울 때 꼭 잡아야 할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겸손하게 잠잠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입니다. 세상의 기준과 판단, 또 내가 내린 불평과 원망들이 내가 하나님의 음성에 집중하지 못하게 방해하고 있진 않은지 우리는 늘 깨어 기도하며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음성이 멈추어서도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소리가 작아서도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느낄 수 없을 만큼 잠잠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며 감사하며 승리의 삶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감추어 주신 문제와 어려움 뒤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의 장치인 줄로 믿습니다. 잠잠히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일 때 우리는 하나님의 놀랍고 선하신 이미 일하고 계신 은혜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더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또 순종하고 묵상함으로 말미암아 말씀하신 그리고 예비하신 승리를 누리며 살아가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려움을 마주했을 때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그 자세를 배울 수 있습니다. 우리 판단으로, 또 내가 내린 결론으로, 그리고 내가 원하는 해답을 가지고 요구하면서 하나님 앞에 떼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 주실 것을 믿으면서 모든 주권을 하나님 앞에 맡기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신뢰하며 모든 것을 맡기는 것, 그것이 기도하는 그리고 응답과 승리를 누리는 그리스도인의 기도의 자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대부분 경험하는 것들도, 은혜가 되어지는 것들도 아마 이와 같은 고백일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인도해 오셨고 하나님이 이루어 주셨고 하나님이 일하고 계심을 발견하고 인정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생각과 계획을 뛰어넘는 나보다 더 지혜롭고 내가 원하는 것보다 더 선하신 방법으로 우리를 이끌어 오셨고 지금도 일하고 계시고 앞으로도 그렇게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잭 캔필드와 마크 한센이라는 두 분이 엮은 내 영혼의 닭고기 수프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의 아주 짧은 글 중에 고난을 지나온 한 사람의 에세이가 담겨져 있는 대화 형식의 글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은 저를 사랑하시고 늘 함께 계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 인생의 뒤를 돌아보면 늘 두 명의 발자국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니까 제가 힘들 때는 발자국이 한 사람의 발자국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견디기 힘들 때는 왜 저를 혼자 두셨습니까? 그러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어려운 그 순간에 발자국이 하나였던 것은 너를 혼자 걷도록 둔 것이 아니라 내가 너를 안고 걸어갔기 때문이다. 도저히 너는 견딜 수 없는 그 순간이었고 그래서 내가 안고 갔다. 나는 너를 한 번도 혼자 둔 적이 없었다. 라는 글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실수가 없으시고 또 변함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마찬가지고 오늘을 우리를 향한 사랑에도 동일하게 적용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덜 사랑하신 적이 없고 우리를 혼자 두신 적이 없습니다. 우리가 가장 아프고 어려운 그 순간에도, 두렵고 무서운 그 순간에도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께서 실수 없이 우리의 삶을 여전히 인도해 가시는 과정 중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할 때 그분의 계획대로 우리의 삶에 열매 맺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 앞에 세우신 것은 하나님의 실수가 아니라 하나님의 완전하신 계획과 일하심이었습니다. 그것을 바라보고 발견하며 기다릴 수 있는 지혜가 있느냐 없느냐, 백성들의 몫이 부족했던 것입니다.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믿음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이 반드시 신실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승리로 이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잠잠히 두려움과 불평의 소리를 잠재우고 하나님께서 이루실 구원과 승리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며, 그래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대로 위로와 소망을 얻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려움 앞에 있을 때 어려움 바라보면서 낙심하지 말고, 어려움 앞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내 모습 바라보면서 무너지지 말고, 여전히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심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부족함 없는 은혜와 사랑으로 늘 우리를 비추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홍해와 같은 어려움을 만나더라도 그 어려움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능력을 기대하며 주님의 손 붙잡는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